아멘. 오늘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50일째 되는 그날 제자들을 포함해서 120명의 성도들에게 성령께서 임하신 그날을 기념하는 오순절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하고 있던 120명의 그 제자들 포함해서 우리 성도들에게 바람처럼 물처럼 임하신 그 성령님께서 제자들과 모든 성도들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또 그를 통해서 최초의 교회가 탄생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성령의 능력으로 출발한 교회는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는 증인으로서의 그 사명을 힘있게 감당하게 되는데요. 교회와 성도들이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한 가운데 복음을 전파함으로 부흥하고 또 성장하고 성숙하게 되는 그런 열매를 가지고 세상을 향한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을 실천하고 나타내는 이 교회의 선교적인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 이유로 오늘날의 교회 역시 이 오순절에 임하신 성령으로 충만한 이 초대교회가 가졌던 그 성령의 능력을 사모하고 그 성령의 능력으로 다시 부흥하는 그런 교회 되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그러한 주일인 것입니다. 오늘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해서 그 능력에 사로잡힌, 특별히 성령의 능력이 머무른 사람인 이 엘리야를 통해서 성령으로 충만한 교회, 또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교회가 되기를 더욱더 간절히 사모하는 그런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17절, 18절 말씀인데요. 우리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집 주인 되는 여인의 아들이 병들어 증세가 심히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진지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말씀이에요. 시돈에 있는 사르밧 과부의 집에 통에 있는 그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또 기름에 있는 그 병에 있는 그 기름이 마르지 아니하는 놀라운 그 은혜를 경험한 이 엘리야 앞에 또 다른 위기와 시련이 찾아오게 됩니다. 특별히 여기에서 17절을 보게 되면 이 일 후에라는 이 표현은 까마귀를 통해서 아침과 저녁으로 떡과 고기를 기적적인 방식으로 공급해 주시고 또 가난한 과부의 헌신을 통해서 일용할 양식을 채워주시는 그런 은혜와 축복을 체험한 그 다음에 일어난 특별한 그 사건이 있었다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엘리야가 머물고 있던 과부의 집에 어린 아들이 있었는데 그 아들이 병에 들어서 그 병의 증세가 점점 빠르게 악화되더니 그로 인해서 죽음을 맞이하고 맙니다. 남편도 없이 홀로 하나뿐인 이 아들을 양육하면서 살고 있었던 불쌍한 여인이었습니다. 삶의 유일한 위안과 소망이 이 하나밖에 없는 아들에게 있었어요. 가뭄으로 인해서 먹거리가 다 떨어져서 남은 가루가 그저 한 주먹, 그저 한 손에 겨우 한 손에 그냥 들려질 만큼 그저 그 가루 한 움큼, 병에 있는 기름 조금으로 마지막 음식 해먹고 죽기 직전의 그런 위기 가운데서 엘리야 만나가지고 살아났어요. 사르밧 과부의 엘리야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였습니다. 사방이 막혀있는 그런 괴롭고 답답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늘의 문을 여시고 구원의 빛을 비추어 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의 손길이 엘리야를 통해서 그의 가정 가운데 임한 거죠. 그로 인해서 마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풍성하신 그 은혜를 생생하게 경험하고 체험할 수가 있었어요. 그러나 엘리야를 통한 하나님의 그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은요, 아들의 죽음으로 일순간에 고난과 시련과 고통과 슬픔으로 바뀌어버려요. 어제까지 기적 같은 은혜로 아들과 함께 온 가족이 먹고 살 걱정 없이 살 수 있었던 거 정말 고마운 일이지만 갑작스러운 아들의 죽음이 그 모든 상황을 일순간에 뒤집어 버립니다. 돈이 없고 배가 고파도 아들이 있으니까 그래도 참을 수가 있고 견딜 수가 있었어요. 자신의 생명보다도 귀한 아들 키우고 그 아들 돌보고 그 아들 자라나는 그 낙으로 그래도 어떻게든지 살아갈 수가 있었어요. 하지만 아들의 죽음은 세상의 모든 고통 중에서도 가장 참을 수가 없고 견딜 수가 없는 고통이었고 불행이었습니다. 이전까지 그녀가 어떤 기적을 경험했고 어떤 은혜와 축복을 받았어도 그 모든 기쁨, 그 모든 행복이 깡그리 머릿속에서 지워져 버리는, 하늘이 무너지고 가슴이 찢어지는 그런 고통이었고 그런 아픔이었습니다. 여러분, 죽음은 인간이 경험하는 것 중에 가장 큰 고통과 절망을 가져다 줍니다. 그 중에서도 사랑하는 가족의 죽음, 더 나아가서 자녀의 죽음은 우리의 삶을 깊은 벼랑 끝으로 밀어버리고 거기에 던져버리는 절대 절망의 고통과 아픔을 느끼게 해요.
죽음 앞에서 삶의 모든 계획은 무의미합니다. 오늘 뭘 먹을까? 내일 무엇을 입을까? 하는 그 모든 질문에 대한 그 어떤 답도 여러분, 죽음 앞에서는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이러한 절대절망의 고통과 상실의 아픔에서 이 여인이 엘리야에게 말을 하는 거죠. 당신이 이곳에 나타나지만 않았다면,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불리는 당신이 우리와 함께 있지 않았다면 내 아들이 죽지 않았을 겁니다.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내 죄를 드러내고 왜 하필 우리 집에 와가지고 이런 불행한 일을 겪게 합니까? 너무나 큰 고통과 슬픔에 사로잡혀서 엘리야를 향해서 강하게 원망하면서 탄식을 합니다. 여러분, 이런 경우를 가리켜서 이렇게 얘기해요. 물에 빠진 사람을 구해줬더니 뭐 내놓으라고 그래요? 잘하셔. 보따리 내놓으라는 그런 격이죠. 아들의 죽음이라고 하는 정말로 견딜 수가 없고 이해할 수 없는 고통 앞에서 그 문제의 원인을 엘리야에게로 돌리고, 무엇보다도 엘리야가 믿고 있는 하나님 앞에 그 모든 문제의 가장 큰 원인을 돌리고 있는 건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날에도 그렇지만 당시의 사람들은 고난과 시련과 위기를 만났을 때 자신이 지은 죄로 인해서 신이 어떤 재앙이나 질병이나 환난 등으로 형벌을 내린다고 하는 불완전하고 제한적인 그런 지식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떤 고난이나 어떤 어려움이 다 어떤 죄로 인한 결과로 발생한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모든 불행의 원인이 죄에 있다, 자신의 죄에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 대표적인 예가 욥기에서 욥이 당한 까닭을 알 수 없는 엄청난 고난을 보고 나서 거기에 대해서 반응하고 거기에 대해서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틀로 해석하고 있는 세 명의 친구들을 통해서 알 수가 있어요. 모든 문제를 인과응보의 틀로 해석을 합니다. 무엇인가 잘못한 것이 있기 때문에, 문제의 원인인 죄가 있기 때문에 이런 고난과 시련을 당하게 되었다 하는 것이 욥기에서 나오는 중요한 주제거든요. 그런데 언젠가 제가 차를 타고 서울행 경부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는데 분당에 있는 한 교회 그 벽에 큰 현수막으로 그 현수막에 이런 글귀가 쓰여져 있었어요. 고난은 축복입니다.
하는 그런 글이 큰 글씨로 쓰여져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차를 타고 가면서도 그냥 자세히 볼 수 있는 그런 글이었어요. 고난과 시련은 축복을 가장한 다른 얼굴이다, 그런 말입니다. 욥의 고난과 시련에 대한 정확한 신학적이고 신앙적인 그 답을 주고 있는 야고보서 5장 11절에 대해 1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잘 아는 말씀이지만 우리가 함께 이 말씀을 읽습니다. 시작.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말해요. 욥이 당한 이해할 수 없는 그 고난의 결말이 뭐예요? 갑절의 축복입니다. 더 큰 축복의 자리를 이끄는 통로가 고난이었다 하는 것이 결론이거든요. 하지만 고난과 시련에 대한 바른 신앙적인 그런 경험이나 이해가 없으면 예기치 못한 어려움에 맞닥뜨렸을 때 신앙의 위기가 찾아오게 돼요. 왜 하필 나에게 이런 고난이 오고 왜 하필 나에게 이런 시련이 찾아왔느냐? 내가 뭔 잘못을 해가지고 이런 시련이 유독 나한테만, 나에게만 주어진 것인가? 원망하고 불평하고 가지고 있었던 그 신앙이 흔들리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믿음이, 그 신앙이 뿌리채 뽑혀지게 되는 그런 엄청난 신앙의 위기 앞에 서게 됩니다. 이러한 신앙의 위기 앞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한 엘리야, 이 엘리야는 여러분 어떻게 반응을 하고 있습니까? 그동안 까마귀를 통해서 먹이시고 가난한 과부의 집에 통의 가루와 병의 기름이 마르지 않게 하는 신묘막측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던 그 지난날의 모든 일들이 이 엘리야에게도 그저 과거에 있었던, 어제 있었던 지나간 그 일에 불과했느냐 하는 그런 말이죠. 과부의 집에 얹혀 살다가 자신으로 인해서 불행한 일이 임한 것 같은 그런 난처하고 곤란한 상황 속에서 여러분 엘리야에게도 적지 않은 충격이 있었을 겁니다. 왜 없었겠어요? 이러한 신앙의 위기 앞에서 여러분 엘리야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고 있느냐 하는 그 질문에 대한 답이 오늘 20절 21절에 나옵니다. 여러분 21절 20절 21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또 내가 우고하는 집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사 그 아들이 죽게 하셨나이까 하고 그 아이 위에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 아이의 혼으로 그의 몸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니 말씀합니다.
여러분, 엘리야는 과부의 원망과 그 탄식과 또 그로 인한 신앙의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원망하지 않습니다. 불평하지 않습니다. 같은 환경에 놓이고 같은 상황 속에 있어도 똑같은 그 문제를 부정적으로만 바라보고 있지 않다 하는 것이죠. 지금까지 엘리야가 지나온 삶의 족적을 보게 되면 그래봤자 우리가 두 번 이야기 나눴는데, 아합 왕 앞에서 가뭄을 예언할 때나 그릿 시내가에 가서 숨을 때에나 사르밧 과부의 집에 머물 때에나, 여러분 그동안 단 한 번도 어떤 인간적인 방법으로 그 모든 일들을 다 이해할 수 없었어요. 다른 사람의 생각과 너무나도 다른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섭리의 결과였습니다. 그때는 다 이해할 수 없었지만 결국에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이루어진 그 결과 가운데, 그 과정 가운데 여기까지 왔어요. 로마서 8장 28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말합니다. 무슨 일을 만나든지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들에게는요, 그 모든 일들과 그 모든 사건들이 반드시 선을 이루어가는 그 방향으로 그렇게 가게 돼 있다라는 그런 말이거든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시련과 신앙의 위기를 마주했을 때에도 이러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은 변함이 없습니다. 틀림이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 하는 그 찬양곡이 있는데, 이 찬양의 가사를 보게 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게 된다 하는 이 말씀을 이렇게 신앙적으로 해석해 놨어요. 내가 걷는 이 길이 혹 굽어도는 수가 있어도, 내 심장이 울렁이고 가슴 아파도, 내 마음속으로 여전히 기뻐하는 까닭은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심일세. 내가 세운 계획이 혹 빗나갈지 모르며 나의 희망 덧없이 쓰러질 수 있지만 나 여전히 인도하시는 주님을 신뢰하는 까닭은 주께서 내가 가야 할 길을 잘 아심일세. 어두운 밤 어둠이 깊어 날이 다시는 밝지 않을 것 같아 보여도 내 신앙 부여잡고 주님께 모든 것 맡기리니 하나님을 내가 믿음일세. 지금은 내가 볼 수 없는 건 너무 많아서 너무 멀리 가물가물 어른거려도 운명이여 오라, 나 두려워 아니하리. 만사를 주님께 내어 맡기리. 차츰차츰 안개는 걷히고 하나님 지으신 빛이 뚜렷이 보이리라. 가는 길이 온통 어둡게만 보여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 여러분, 로마서 11장 29절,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함이 없느니라 말씀이에요. 실수가 없고 후회가 없고 말씀하신 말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죽음이라고 하는 절대 절망의 상황 가운데서도 선한 결말을 맞이할 수 있게 하신다라는 그런 거죠. 바로 이러한 하나님을 향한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여러분, 엘리야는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짖어서 기도합니다. 과부의 품에 있던 그 죽은 아이를 자신이 안고 그가 머물고 있던 다락으로 올라가서 자신이 누웠던 그 침대에 누이고 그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의 하나님, 저에게 자기 집을 열어서 맞아준 이 과부에게 어찌